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기파 박용덕입니다. 2022년 제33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타파 31회 12번 문제입니다. 사무소 보기 쉬운 곳에 게시해야 될 내용입니다. 게시해야 될 사항입니다. 이게 올해부터 개정됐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실무교육 수료증은 게시하지 않죠? 그리고 등록증 사본이 아니고 원본 게시합니다. 자격증 사본이 아니고 원본이죠. 따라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원래 이게 기출문제에서는 3번이 등록증 사본이 아니고 사업자 등록증 원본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부터 사업자 등록증 원본은 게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반 과세사업자인지 간이과세사업자인지에 따라서 부가가치세가 차이가 나죠. 일반 과세사업자는 10% 받을 수 있고요. 간이과세사업자는 4%밖에 못 받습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 원본도 게시하도록, 물론 원본이라는 말 없지만 부가가치세법에 의하면 당연히 원본을 말하죠. 특별히 원본이라는 말은 없지만 사본은 사본이라는 말을 해야 되고 원본은 특별히 원본이라는 말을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등수보자 이렇게 암기를 했었는데 등수사보자 이렇게 다섯 가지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증 원본, 중개보수율표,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 보증설정 증명서류, 자격증 원본 다섯 개를 게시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13번 문제입니다. 옳은 것입니다. 관할구역 밖으로 옮겼습니다. 관할구역 밖으로. 자, 옳은 것인데요. 1번 지문, 중개사무소 이전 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그 내용이 적합한 경우 등록증의 변경사항을 기재하여 교부하거나 등록증 재교부하였다 했는데 관할구역 밖으로 가면 반드시 재교부해야 됩니다. 기재사항을 변경해서 교부할 수는 없습니다. 관할구역 안에서는 원칙 재교부지만 예외적으로 기재사항을 변경하여 교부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지 아니한 건물에 중개사무소를 확보한 경우 건축물 대장 기재가 지연된 사유를 적은 서류도 함께 제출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사용승인, 사용검사 받았다 하더라도 건축물 대장 만들려면 2달 정도 기다려야 되니까 아직 건축물 대장이 작성되지 아니하였다, 이런 사유서를 제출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무소 이전 신고하지 않는 경우 과태료 부과 대상이 아니라 했는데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분사무소 이전 신고는 이전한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이전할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이 아니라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입니다. 분사무소 설치신고, 이전신고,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등록, 분사무소 휴업신고, 폐업신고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입니다. 그래서 틀렸고 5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등록관청은 분사무소의 이전 신고를 받은 때에는 지체 없이 그 분사무소 이전 전 및 이전 후 소재지 관할 시장군수구청장에게 지체 없이 통보해야 되죠. 이전 사실을 지체 없이 통보해야 된다. 이전 전 및 이전 후 둘 다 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14번 문제 보겠습니다. 틀린 것입니다. 휴폐업에 대해서 틀린 것. 1번 폐업신고 전의 개업공개사에 대하여 위반행위를 사유로 행한 업무정지 처분의 효과는 폐업일로부터 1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가 아니라 처분일로부터입니다. 처분일, 폐업일로부터가 아니라 처분일로부터 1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에게 승계됩니다. 전가 기록을 가지고 다니죠. 이게 2006년부터 생겼는데 탈법 행위를 하고 행정처분을 회피할 목적으로 휴업, 폐업, 사무소 이전해도 이제 소용없습니다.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전가 기록이 누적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행정처분을 회피하려고 폐업해도 소용없다. 2번 개업공개사가 폐업신고를 한 후 1년 이내에 소속공개사로 고용 신고되는 경우 그 소속공개사는 실무교육 받지 않아도 된다. 네, 그렇습니다. 사전교육 유효기간 1년입니다. 사전교육은 실무교육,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 직무교육인데요. 이 세 가지 교육은 유효기간 1년입니다. 따라서 교육받고 1년 안에 개업하거나 취직 안 하면 다시 받아야 됩니다. 그만두고 1년 안에 다시 취직하거나 개업하려면 교육 안 받아도 됩니다. 자, 그래서 2번 맞고요. 3번 손해배상 책임 보장을 위한 공탁금은 폐업한 날로부터 3년 이내에는 이를 회수할 수 없다. 예, 3년입니다. 3년. 3년 이내에는 회수할 수 없습니다.
민법 766조 손해배상 소멸시효가 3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와 별도로 휴업할 수도 있고 폐업할 수도 있고 업무정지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폐업신고는 수수료 납부사항이 아닙니다. 수수료 납부해야 되는 거, 우리 프린트 52번에 보면은 수수료와 관련되는 거 19가지 적어놨습니다. 응시수수료, 자격증 재교부 수수료는 시도조례, 등록신청, 등록증 재교부 신청, 분사무소 설치신고, 분사무소 설치신고 확인서 재교부 신청은 시군구조례입니다. 자격증 재교부할 때는 수수료 내지 않는다는 점도 주의해야 되겠죠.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